다육하우스TV입니다. 아이고 세상에 밤새 엄청 추웠죠. 여기 서울도 저희 지역도 마이너스 11도가 더 내려갔어요. 지금 10시 45분이 지나서 11시가 다 돼가는데요. 바깥 기온은 마이너스 지금 현재 7.5도로 나오거든요. 하우스 온도는 지금 6도 정도 됩니다. 6도 정도 되는데요. 온풍기는 지금 소리가 나죠? 계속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소리가 나죠? 그래도 제법 따뜻합니다. 요거는 너무 추워할까봐 여기 온풍기 옆에다 제가 지금 두고 있어요. 오늘 흙을 다 틀고 분갈이 한 지 5일째입니다. 5일째인데 모습이 좀 어떤가요? 조금 섰나요? 이렇게? 요걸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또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요 아이를 분갈이를 하고 저는 여기 밑에 저면관수 통이잖아요. 요게 여기 저면관수 통에다가 물을 넣어놓고서 여기 위에는 상면으로는 물을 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얘는 물을 좋아하는지 어쩌는지 궁금하다 그러고 여기 저면관수 통에다가 물을 넣어놓으면은 이 뿌리가 계속 흙이 젖어 있는데 괜찮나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이 계셔요. 그런데 이 아이는 물을 싫어하는 게 아니고 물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시면 분갈이 하실 때 구근이 있어요. 그 구근에만 물을 안 닿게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구근이 3분의 1이 올라오게 제가 지금 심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저면관수통에 이렇게 물을 채워 놓으면은 이 물이 바짝 마르는데 제가 여기 우리 하우스에서 예를 들어 보면은요, 한 보름 정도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바짝 마를 때까지 그냥 놔둡니다. 아주 잊어버리고 있어도 돼요. 가끔 가다가 요거를 들어서 이렇게 흔들어 봅니다. 물이 있는지 없는지. 조금 좀 온도가 좀 높고 건조가 잘 되는 곳에서는 이게 수분이 빨리 마르겠죠. 이렇게 저희는 한 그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물을 부어놓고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갖고 주고 있고요. 요거를 또 어제 또 어떤 영상을 좀 봤더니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영양제를 이렇게 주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영양제는 여기 밑에 물에다 주는 게 맞습니다. 얘는 왜 그러냐면 구근에 물이랑 뭐랑 아무것도 안 닿아야 돼요. 그러니까 영양제를 많이 필요로 합니다. 한 달에 1회 정도 줘야 되는데 여기다 주세요. 물에다가. 물에다 주시면 이 아이는 관리하기가 더 쉽습니다. 더 확실하게 안전합니다. 밑에다 주시는 게요. 저면으로요.
그리시고, 아이고, 요것도 이제 요게 꽃인지 순인지 모르겠어요. 요게 뭘까요? <laughs> 꽃대일까요? <laughs> 요게 지금 한 20일 돼 가죠? 이게 한지가 한 달 이상 돼야지 꽃대가 올라올 건데요. 요게 지금 꽃대일 것 같기도 하고 아주 관심이 큽니다. 제가 요렇게 보세요. 요게 꽃대 갈까? 꽃망울 같나요? <laughs> 전체적으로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 <laughs> 한 20일, 한 달 이상 해야지 이게 나오는 걸로 제가 지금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요렇게 별로 안 했어요. 안 했는데 지금 가로등 때문에 지금 하고 있습니다. 평상시에 작년까지는 안 했습니다. 요거를 안 했는데 단일 처리를 안 해줬는데 밤새 가로등이 비치고 있으니까요. 아이고, 또 전화를 했는데도 아직 소식이 없습니다. 이렇게 탱글탱글 잘 있습니다. 요거는 살 멘도사라는 아이고요. 요거는 저번에 적심한 아이들 까뭇까뭇하게 그냥 아직은 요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매직잼 골드, 청솔, 요거는 아미스타. 이름을 자꾸 불러줍니다. 이렇게 불러줘야지만이 아이들 이름도 자꾸 외우게 돼요. <laughs> 둥근잎 비치우리대, 요거 꽃 피어있는 블루엘프, 꽃이 그런대로 예쁩니다. 이 아이도 영락이라는 아이인데 꽃이 핀 지 한 달이 넘었어요. 이렇게 하얀 꽃인데요. 굉장히 오래 가네요. 잎장이 아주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영락이라는 아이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시클라멘. 시클라멘도 밤새 추웠나 봅니다. 엄청 춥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한 겹으로 해놓은 저기에는 이게 좀 보세요. 다 얼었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저희가 이렇게 잘라져 가지고 이게 두 겹을 이렇게 해놨는데요. 이게 여기가 문이잖아요. 출입구라 제가 양쪽을 이렇게 잘랐습니다. <laughs> 이렇게 통과를 해야 되니까. 세상에 이거 좀 보세요. 밖에 지금 마이너스 아직 마이너스 7.5도 6도 이렇게 가리키고 있어 갖고 이렇습니다. 아이고, 우리 바이솔 잘 있을까요? <laughs> 어우 추워라. <laughs> 세상에 꽁꽁입니다. <laughs> 꽁꽁. <laughs> 이 좀 보세요. 꽁꽁입니다. 꽁꽁. <laughs> 아유, 세상에 이런 모습입니다.
저희 집은 아직도 멀었어요. 해가 오려면 이제 저기까지 왔어요. 한 2시간 더 있어야지 여기 하우스까지 옵니다. 이렇게. <laughs> 해가 너무 귀합니다. <laughs> 버적버적하네요. 막 소리가. <laughs> 아이고 세상에나. <laughs> 이거 메리골드고요. <laughs> 나비수국입니다. 아 세상에나. 이거 <laughs> 아이고 버베나 꽃은 여전히 예쁘게 이렇게 피어 있네요. <laughs> 이거 저기 하우스를, 저는 이제 하우스가 여기 두 번째잖아요. 올해가 두 번째라서 이게 경험이 있잖아요. 저는 마이너스 3도까지는 그냥 유리창을 조금만 열어놓고 마이너스 4도일 때 저 온풍기를 지금 틀어줍니다. 그 온도 차이가 저는 이렇게 그 거실 창문을 이렇게 통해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한 뼘씩 열어놔요. 제가 이렇게 열어놓으면은 이게 온도가 5도까지 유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베란다에서 베란다에는 온도가 여러분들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베란다에서 안 살아봐서. 근데 저랑 아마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많이 추운 날은 거실 문을 좀 열어두시고, 밤이니까 이제 아이들이 키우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 왔다 갔다 하지 않잖아요. 좀 키워두시고, 밤에 이렇게 막 11도로 내려가시는 날은 좀 전기 난로나 막 이런 거 있으면 좀 틀어주세요. 틀어주셔야 되지. 다육이는 괜찮은데 관엽이 이런 꽃 피는 아이들이, 이런 아이들이 조금 좀 힘듭니다. 5도 이하로 내려가게 되면. 내일은 오늘은 11도였는데 내일은 12도랍니다. 오늘보다 더 춥답니다. 그러니까 오늘 밤에는 좀 저기를 난방기를 좀 틀어주시든지 아니면 거실문을 좀 많이 열어 놓으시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한번 냉해를 입으면 풀리기도 하지만 냉해를 입고 나면 굉장히 아이들이 회복하는데 힘이 듭니다. 요거는 이제 만개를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참 오래됐죠?
요런 상태로 와가지고 지금 얼마 만에 피는 거죠? 제가 날짜를 한번 볼까? 11월 16일 날 한 달 만에 핍니다. 11월 16일 날 요런 상태로 데리고 왔어요. 요 아이가 한 달 만에 지금 꽃망울을 터뜨립니다. 어제부터 조금 터뜨렸습니다. 요렇게 예쁘네요. 옆에서 한번 볼까요? 요렇게 어제부터 터뜨리고 있고요. 아, 요거는 또 빨간 거하고 또 틀립니다. 요렇게 요 모습하고 모양이 또 틀리죠. 요거는 필 때 이렇게 피는데 요 아이는 정말로 요 무슨 학이 날아간다 그럴까요? 새 잎 모양이라 그러나요? 요렇게 피네요. 이렇게 또 틀리네요. 요걸 선물 지인께 제가 선물을 받아서 가지고 올라왔잖아요. 너무너무 이쁩니다. 요렇게 요것도 몇 개 생겼습니다. 요 단일 처리 해줘갖고 요렇게 몇 개 생겼습니다. 몇 개. <laughs> 요거는 뭐 기척이 없습니다요. 아이고 세상에나. 지금 한 20일 정도 한 것 같거든요. 제가 날짜를 좀 <laughs> 적어놨는데 봐야 되겠지만요. 이건 이제 요거 조금 요거 자랐습니다. 요거. 그리고 더 이상 생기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추워서 그런지 어쩐지요. 여기 몇 개 생기다 맙니다. 이야, 참 이러고 마네요. 응? 이게 그 꽃눈이 올 때 확 와야 되는데 그거를 못하니까 이런 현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우, 낮에도 이렇게 춥습니다. 애써서 그냥 수고하시는데요. 조금 난방을 좀 하셔가지고 아이들 냉해 입지 않도록 잘 관리하시기 바랄게요. 다육하우스TV입니다. 감사합니다.